한진 씨. 그냥 잘 버텨줘서 너무 고마워. 이게 이 모든 지금까지 투어스로 있었던 일들을 다 생각해보면 나도 힘든데, 나도 너무 무너질 것 같은 적이 너무너무 많은데 다른 나라에 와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팀원으로서 너무 고마워.
아니야.
그냥 그 너가 하고 있는 모든 거 하나하나, 그냥 춤 노래가 됐든 그냥 여기 와서 살아 숨쉰다는 게 너무 고마워. 그냥 그 존재가 진심
나는 한진이 멘탈이 약하지 않아서 되게 다행이고 고마운 것 같아.
너무 좋아. 어.
넌 진짜 대단한 아이야.
근데 그건 맞아.
해주고 싶은 말은 버텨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.
음,
왜냐면 뭔가 항상 우리를 보면서 자꾸 웃어주고 항상 난 진짜 한국의 멤버밖에 없어 이런 게 너무 마음이 아프면서도 오, 난 너무 고마운 것 같아.
응. 맞아. 고맙지. 맞아.
왜냐면 어쨌든 우리한테 기대해준다는 게
멤버로서 너무 고맙지.
음.
난 너무 고마운 것 같아.
나도 고마워. 뭐 버티, 버텼다는 것보다 뭔가 다 멤버들 있, 있어서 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